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유리기판 관련주죠. 한빛레이저랑 그쵸, 씨엔지하이테크가 시간외에서 다 급등을 했죠. 씨엔지하이테크도 어떻게 보면 상한가죠. 남은 부분 다 올라왔으니까 차트상으로 보면 씨엔지하이테크가 훨씬 강해 보이죠. 그쵸? 요 두 종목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할 텐데, 자, 한빛 레이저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모든 주식을 보되 이렇게 월봉의 흐름부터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월봉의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추세라는 걸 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식은 추세다, 이런 것들을 굉장히 보는데, 추세를 볼 때는 여러분들 눌림목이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눌림목이란 뭐냐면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을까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갑니다. 그렇죠? 올라가다 쉬어가고 올라가다 쉬어가면서 이렇게 높은 산을 향해 올라가도 주식도 올라가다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해. 그렇죠? 이 쉬어가는 구간을 눌림목이라 하는데, 이 구간에 오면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러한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요. 왜 그래요? 이게 기준점이 없어서 그렇죠. 그래서 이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를 할 때 저항이 되기도 한다. 이거를 기억을 하시고, 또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예. 저점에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어떻게 저점에 확인을 하냐면, 이럴 때는 음봉의 저점을 긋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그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캔들 자체가 이렇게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2번에 안착이 돼요. 그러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보세요. 자, 월봉의 흐름인데, 자, 어디가 중요할까? 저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 봐요. 그쵸? 여기 절반 5,050원 정도. 그쵸? 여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 다음엔 어디가 중요할까요? 이 음봉이잖아. 그쵸? 이게 하나의 음봉이란 말이지. 그래서 여기에 또 절반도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예요. 그러면 자 봅시다. 자, 그리고 보시면, 자, 이제 주봉에서 보시면, 자, 주봉에서 5,050원과 6,500원을 거요. 5,050원과 6,500원. 자, 5,050원, 그쵸? 6,500원 이렇게 그어놓고 유리기판 관련주기 때문에, 그쵸? 봅시다. 이렇게 그어놔요. 그쵸? 자, 또 그을 만한 자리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없어요. 여기 절반, 음봉의 절반 정도 여기 하나 더 그어도 되겠다. 그쵸? 그럼 우선 5,600원과 5,050원을 일봉이고요. 5,600원과 자 5,600원과 이렇게, 그쵸? 5,600원 또 5,050원, 그쵸? 이렇게 그어놓으면 될 것 같은데요. 또 자리가 따로 있어요? 자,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보면 먼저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가 있을까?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 점상은 뭐예요? 바로 상한가예요. 점상은. 그쵸? 바로 상한가. 이렇게. 점상이 나오면 매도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렇게 상한가 물량이 이렇게 쌓이잖아요. 점상에 가면. 그쵸? 상한가 물량이 쌓이면 여기다 한 줄을 매수 걸어 놓습니다. 매수 걸어 놔 이게 매수가 되면 어떻게 상한가가 풀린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면 되고, 매수가 안 됐어. 점상으로 끝나면 그 다음날 점상 가락률 높고 고점에서 시작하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가시면 돼요. 자, 그럼 내일 4,950, 5,000원에 시작을 하죠. 5,000원에 시작을 해요. 5,000원. 5,000원에 시작을 하면 거의 여기서 시작을 하는데, 뭐 가장 좋은 패턴은 뭐다? 장대양봉의 상한가가 내일 이렇게 나오면 좋죠. 제일 좋죠. 내일 만약에 5,600원 위에서 끝날 수가 있거든요. 이 두 가지 패턴 있죠. 이 두 가지 패턴은 굉장히 좋은 패턴이에요. 전고점을 이게 좀 시간의 상한가 같은 패턴인데 급등을 만들어주는 패턴이고, 또 윗꼬리가 나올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시가, 고가, 종가, 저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장 대응을 하실 때 상한가가 아니면 시가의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시가 이탈하지 않는 한 홀딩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챗GPT로 이렇게 주식 종목 분석 보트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종목명을 입력을 해요. 만약에 한빛 레이저를 입력을 해요. 이렇게 딱 치면 매수 단가를 치라고 나오죠. 자, 매수 단가가 내가 5,000원이야. 만약에 5,500원이야. 이렇게 치면 5,500원. 그쵸? 매수 수량 내가 1,000주라고 쳐요. 1,000주라고 이렇게 쳐요. 그쵸? 현재가는 얼마? 오늘 4,545원이야. 그쵸? 이렇게 치면 어떻게 해요? 알아서 이렇게 분석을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기본 정보, 단기 지지선, 그쵸? 이렇게 중기 지지선 이렇게 좀 나오고요. 투자 전략까지 이렇게 나오고, 그쵸? 그쵸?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리스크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전문가 의견에서 최근에 뉴스를 다 불러와요. 한빛레이저 AI 기반에서 요약도 불러오고 전문가 의견까지 이렇게 나오니까요. 요거는 제가 여기가 있어요.
이렇게 바치올 주식 아카데미라고 있으니까 여기 입장하시면 돼요. 그래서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여기서 제가 이렇게 로봇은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또 하나 봐야죠. 뭐죠? 씨엔지하이테크. 전 이게 더 강해 보여요. 자, 월봉부터 보시면 자, 훨씬 강한 거 맞죠? 자, 그러면 얘는 어디가 중요해? 우선은 여기죠. 얘는 이게 하나의 음봉이죠. 그렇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이 중요해. 딱 이 자리네. 14,000원, 15,000원이 제일 중요해. 그럼 일봉에다 14,000원, 15,000원을 거요. 자, 14,000원, 그쵸? 얘가 훨씬 대장 같아요. 느낌상. 15,000원. 그쵸? 차트 모양도 그렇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도 이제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면 얘는 왜 6.7%인지 알죠? 알죠? 하루에 상한가가 30%이기 때문에 그 이상은 더 못 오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보시면 자, 먼저 나올 수 있는 패턴 점상이 나올 수 있어요. 점상. 점상이 나오면 아까 어떻게 그랬죠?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이 상한가 물량, 그쵸? 여기다가 한 주를 매수 걸어놔요. 한 주 매수 걸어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어떻게 돼요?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면 돼요. 내게 매수가 안 됐어. 그럼 점상으로 끝나면 그 다음날 점상 가량 놓고 고점에 시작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수익 극대화 전략으로 가시라 그랬어요. 내일 14,500원. 자, 우리가 근 선에서 시작을 하죠. 뭐 여기서 시작을 한다 쳐요. 그럼 그 다음 나올 수 있는 패턴이 장대양봉의 상한가 너무 좋죠. 장대양봉의 상한가. 내일 15,000원 이 위에서 이렇게 끝나진 이 두 가지 패턴은 시간의 상한가에서도 굉장히 좋은 패턴이라 여기까지 전에 고점까지 충분히 갈 수 있고요. 또 윗꼬리를 만들 수 있지만, 그쵸? 아시다시피 뭐 이슈가 계속 안 된다면 시가 고가 종가 저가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일장 대응을 하실 때 상한가가 아니면 무조건 시가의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시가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